저 자신이 어, 시민들께 약속드리는 공약입니다. 첫 번째가 어, 시민 말씀 경청의 날을 제가 매달 운영하려고 합니다. 어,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어떤 완장을 차는 자리도 아니고 특권을 누리는 자들, 자리도 아닙니다. 시민들의 말씀을 듣고 이것이 지자체나 또 중앙부처, 국회, 입법부에 제대로 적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입니다. 그 역할 잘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말씀을 경청하는 이런 매달 경청의 날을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찾아가겠습니다. 행복센터에도 찾아가고 경로당에도 찾아가고 주민자치센터에도 찾아가고 어, 모이시는 모임 모임마다 제가 시간을 만들어서 꼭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살아온 모습 요 모양 요대로 시민들께 다가가겠습니다. 운정 호수공원에서도 뵙고 또 어디 행사장에서도 뵙고 이렇게 편하게 어, 경의중앙선 타고 다니면서도 이렇게 뵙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